벌써 이렇게 정인 플러스 식신이라는 것은 직업에 대한 것에서도 직업은 벌써 재관에서 결정되는 것 같아도 인식이라고 하는 인성과 식신이라고 하는 것으로서는 직업의 일하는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인성은 나는 그래요. 관리 감독이라고 하는 관리 감독을 많이 얘기해요. 인성은. 식신은 개, 능력, 개인 기술이에요. 기술. 기술에 대한 능력이에요. 식신 플러스 정인 같은 기술 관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아까 이렇게 을목으로 다 정인 플러스 식신이 있는 분 같은 경우는 자기 기술이라고 하는 거에 자기 재능에 인성을 갖다 합시켰으니까 자기 기술이라고 하는 거에 정인이라는 걸 합들었다는 얘기는 자기가 기술 가지고 있는 거에 지적재산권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해석하는 게. 정인 플러스 식신은 지적재산권 이렇게 하고서 뭔가 길씨는 뭔가 사회적으로다가 뭔가 사회적으로다가 반드시 반드시 이런 지적재산권에 대한 어떤 이런 것을 남겨가는 것을 뭔가 만들어요. 요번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학원 강사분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없는데 없었어요. 근데 그 사람 같은 경우가 학원을 갖다 운영하려면 천만 원, 천오백만 원이라는 돈이 매달 나가. 참 정인 플러스 식신다운 발상인 것 같은데 그 양반이 책상 옆에 이렇게 보니까 이 고지서 있잖아요. 야, 어떻게 십 년 된 고지서를 갖다 안 버리고 앉아있냐. 그거 십 년 된 고지서를. 정인 플러스 식신은 그 십 년 된 고지서를 그대로 써놔요. 일 년치, 일 년치가 십 년치를 정확히 해갖고서 월급 십 년 준 거 다 이게, 이게 이 고지서를 갖다 다 정리해놨어. 이게 정인 플러스 식신이에요. 그게 행한 거에 대한 이 지적재산권 다 근거 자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길씨는 그런 걸 갖다 마두는 습성이 있어. 마두어, 그대로. 환, 원생이 별로 없다 보니까 화초를 갖다 기르다가 화초를 기르다 보니까 그 화초 하나가 화초 한 대가 백만 원이라는 게 있대요. 기르다가 보니까 그 화초가 백만 원인 줄 알았던 거야. 그, 그 화초를 갖다가 쭉 있는 걸 보고 그 한 대 팔아갖고 지금 유지하고 있다는 거야. <laughs> 야, 정인 플러스 식신은 그래니 또 먹고 사는구나, 야. <laughs> 그 화초 그 그냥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난도 아니고 비슷 뭐 이상한 난 저기 화초인데 한 대가 백만 원인데 두 대 나오면 이백만 원 해갖고 그걸 팔아서 그걸 갖다 키운 게 그게 학원 이 짝에 한 짝 그득하게 놓은 걸 팔아갖고서 해결했다는 거야.
아니에요?
그 정인 플러스 식신답다. 그래서 내가 뭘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 사람의 생활 루틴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동안에 경영했던 거에 대한 문제나 그런 뭐 고지서 같은 경우를 하나도 버리지 않았어. 그리고 화초 같은 경우를 갖다 같이 했어. 그런 물적인 주변적 자체를 갖다가 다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그런 것이 갖고 있었어. 이미 자산이.
그게 우연찮게 그걸 보니까 저게 돈이 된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팔아갖고 학원비를 갖다 이게 뭐야 한 달 천오백만 원 갖다가 하는데 학원에서 공부는 안 가르치고 학원 선생들이 영수 전문 학원인데 화초 전문 학원이 됐어. <laughs> 그래서 화초 한 대 살리면 백만 원, 화초 한 대를 그거로도 바꿔서 그거로 다 지금 먹고 산다는 거야. 역시 정인 플러스 식신답다는 얘기예요. 근데 편인상관이라고 하는 자체는 편인상관은 이미 자기 걸 갖춘 게 아니야. 편인상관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고지서 같은 경우나 이런 걸 갖다가 똑같이라도 쌓아두질 않아. 쌓아두질, 모아두질 않아. 편인상관은. 아, 이거 다 해결했으니까 치워, 치워, 치워. 말끔해. 항상 리셋시켰어, 인생을. 리셋시켰어. 나 말끔해. 인생 리셋 됐다고 말끔하다고. 말끔하다 보니까 말끔해진 거야. <laughs> 결국은 아무리 그 사람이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그랬다고 해도 그 순간만 있는 거지 만들어간 게 없어. 그게 편인상관이에요. 그래서 편인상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만들어간 게 없으니 만들어간 그때그때 태평성대에서, 태평성대에서 잘 살 수 있는 정인 플러스 식신은 이런 코로나 같은 이런 시대가 어지러울 때는 굉장히 살기가 힘들구나. 근데 편인상관 같은 경우는 이런 난세 속에 훨씬 더 잘 살아. 편인상관은 태평성대가 가장 두려운 법이야 또. 태평성대만 되면 할 일이 없어. 태평성대만 되면 지겹고 지겨운 신부 화장이나 하루 종일 하고 앉아있고 어, 이걸, 이걸 해서 돈 벌어야 돼요. 이걸 해서 돈 벌어야 돼요. 투덜거리면서 하고 살겠지. 근데 편인상관이 정말 기회가 온 거는, 기회가 온 거는 이런 코로나 같은 이런 시국에 공장 가서 천 원짜리를 갖다 천이백 원에 나한테 다 주세요 해갖고서 계약을 해놓고서는 그걸 두 번, 세 번 해갖고서 편인상관 같은 경우는 요런 시절에 그런 거 가지고 대박 내키는 사람들이요. 그게 편인상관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당신은 이런 시절이 먹고 사는 시절입니다. 이런 시절에 잘 살 겁니다. 이런, 이런 얘기하는 거라고. 이 사람이 잘 먹고 사는 시대는 어느 거고, 이 사람이 잘 먹고 사는 시대는 이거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은 난세에 있는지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 조건에서 훨씬 더 귀치를 발휘하는 편인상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셔야지. 어쨌든 그런 얘기 하려고 지금 제가 이렇게 말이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선생님들이 육신 공부를 갖다 자꾸만 이렇게 개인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개인에 대한 얘기. 결국은. 오늘 이것만 가지고 끝장을 내봐. 봐봐. 자, 이게 월령이라는 게 얼마나 또 중요하냐면 월령이라는 자체가 편인이잖아요. 월령이라는 게 상관이잖아요. 월령이 이 편인이면 편인을 중심해서 상관이에요. 그러면 이건 작가님이 온 거죠. 그러면 이분은, 이분은 작가님이 왔다고 얘기하면 나 작가 아닌데 라면 평범한 주부님이 오셨어. 지금 편하게 통변하는 거니까. 어? 상대방 마음 편하게 해주는 분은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와, 사람 마음 굉장히 편하게 해주시는 분이네.
정인 플러스 식신하고 앞으로 상관, 상관 플러스 편인이 어떤 게 돈 더 잘 벌어요? 라고 선생님들이 물어보면 어떻게 할 거예요? 편 정인하고 식신하고 돈 잘 버나? 이게 돈 잘 버나? 지금 이천이십 년 트렌드에 정인 길신이 돈 벌어? 이게 돈 벌어? 내가 유도한 질문 같다. <laughs> 선생님들 이게 이건 정법으로 돈 벌다 보니까 돈 못 벌어. 근데 이거는 불법이기 때문에 돈을 벌어. 선생님들이 상담사들 다 이거야. 이게 돈, 이 선생님들이 내 불법만 얘기해. 정법, <laughs> 상담사 돈 많이 벌어. 아, 상담사, 상담사. 아, 예. 상담사. 선생님들이 장편 소설 쓰는 작가가 어느 날 갑자기 운에서 비견겁재 운이 오게 되면 이게 상관 플러스 편인으로 바뀌잖아. 야설 써라. 그러면 돈 대박인데 너 왜 그걸 정, 그 장편 소설 써갖고 돈도 안 되는 거 쓰고 앉아있냐. 그래서 이런 거로 쓰고 뭐 이런 걸 얘기하는. 다 이걸 갖다가 내가 또 불편하게 해서 얘기하지만, 얘기하지만 이 시대는 이 시기에 돈 더 잘 벌어. 상담사로다. 그러나 이렇게 이게 더 낫다라고 자꾸만 해서 이 명리학이 나중에 정인 플러스 식신이 되는 이런 양성화시키고 양지화시킨다는 게 정인 플러스 식신이 되려면 우리가 실력이 좋아져야지 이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적어도 나도 바꿔진 게 있다면 옛날 같은 경우는 이걸 갖다가 육 개월 배워갖고 일 년 배워갖고서 그냥 써먹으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적어도 요즘에 와서 내가 바뀌어진 거는 육 개월 일 년 가지고는 택도 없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알기 시작했어. 그러면 이게 양지화된 거예요. 그럼 선생님들한테 한 가지만 더 정확히 알았는지, 이거는 도대체 뭐예요? 이거는 어떻게 읽을 거예요? 정인 플러스 식신이요. 그럼 기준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이거 화에 있는 거요? 수에 있는 거요? 봐봐, 이제 이게 <laughs> 헷갈리기 시작. 여덟 글자만 적어놓으면 헷갈려, 이제. <laughs> 축월에, 축월에 목화가 아무리 이렇게 왕한다 한들 수가 왕하지 어떻게 목이 이, 이, 이게 왕하겠어. 그러면 수에서 이게 된 거잖아요. 그죠? 이게 됐죠. 그럼 수가 주도가 된 거잖아. 근데 요게 선생님들이 운이 삼십 년만 가고 사십 년만 가면, 삼십, 사십 년만 가면 운이 축월에서 사오미로 가잖아. 그러면 또 이게 이렇게 돼버리잖아. 이게 인생이에요. 이게, 이게 인생이라고. 선생님들이 이렇게 돼 있으면 요 임수가, 임수가 갑을목이 이 정도 왕하게 되면 저 임수가 좀 설, 설당할 만하지 않나? 이쪽 하운에 가게 되면 얼추 설당하면 어른은 가시고 자식이 성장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정인식신 이렇게 있는 것 자체가 이렇게 이걸 갖다 이제 그걸 해석하려고 하는 큰 사이클에서도 보는 거고, 정인하고 식신이라고 하는 자체나 상관 플러스 편인도 똑같이 해석하는 거예요. 항상 인성이라는 생각과 식상이라는 현장 이런 걸 갖다 식상이라는 몸과 몸의 불편함과 인성이라는 정신에 대한 문제. 그러면 사람은 인성이 없는 사람들은 마음 불편하지 않아. 식상이 없는 사람들은 몸 불편한 거 몰라.
지금 육신 얘기하는 건데 선생님들이 오행으로다 그렇잖아. 오행으로다도 목생화는 기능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능성. 수생목은 몸에 대한 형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형태, 모양 갖추는 거. 모양만 갖추면 뭐에 기능성이 좋아야지 목생화로. 수생목해서 목생화로 기능성을 쓰는 거잖아. 그래서 오행으로도 물론 해석해야 되는 문제도 있지만 지금 정인 플러스 인성하고 식상이라는 것도 큰 틀에서는 인성이라는 것은 정신이야. 식상이라는 것은 몸이야. 그러면 이렇게 인성이, 이 팔자는 인성이 왕해서 생각 중심, 몸, 생각 중심, 정신 중심으로다가 식신이라고 하는 행동을 갖다 조금 내보인 거잖아요. 몸에 불편한 걸 못 참겠냐, 정신에 불편한 걸 못 참겠냐 이렇게 얘기하면 선생님들이 항상 왕한 것 있잖아요. 왕한 것은 식신이라고 하는 자체가 이렇게 쇠한 것이 이렇게 항상 요것도 요게 불편한 게 더 불편한 거예요. 항상 왕한 것 자체는 견디는데 내가 그랬잖아요. 머리카락 하나로 다 다시 얘기하지만 상대를 구하려고 해도 난 안 구하겠다고 얘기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항상 왕한 것은 힘들질 않아. 쇠한 것 자체는 벌써 힘들어. 그래서 선생님들이 내부터 힘들지 마라, 나부터. 지금 쪼개니까 정인식신도 쪼개는 건데 그러면 이 친구는 요게 아킬레스건이야, 요게. 요 두 글자에서. 자, 몸 불편한 거 싫으니까 뭐 한다는 얘기야. 몸 불편한 거 싫으니까 마음 편안한 법을 계속 찾는 거죠. 몸에 불편한 거 못 찾죠. 그래서 그거를 해석하기 위해서 지금 정인, 정인 플러스 식신을 갖다 얘기하는 거라고. 상가 플러스 편인도 결국은 요런 거예요. 이런 친구가, 이제 이런 친구가 어느 날 세월을 살다 보니까 화가 왕해지게 되면 몸의 편안함을 갖다 계속 만들어내려고 하겠죠. 불편한 것을 갖다 귀, 이걸 어릴 때는 귀찮다고 하는 표현을 썼고, 화가 왕해서 또 그 수를 쓴다는, 이게 수에 대한 어쨌든 인성을 쓴다는 얘기는 몸을, 몸을 조금 굴려서 마음의 또 편안함을 또 찾으려고 하는 그런 것으로 또 쓸, 쓰는 것이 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혼연일체, 뭔가 일체됐다 합이에요. 그거는. 합이 되지 않은 거는 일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뜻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합을 갖다가 잘 보시면 그 사람의, 내가 이렇게 팔자를 갖다 볼 때 합이라는 것 자체는 합을 중심에서 봐도, 이렇게 중심에서 봐도 될 만큼 그 사주의 지대한 중심점이 돼요. 왜냐하면 팔자 여덟 글자에서 합됐다는 얘기는 벌써 이것과 저것이 합이 돼서 두 가지를 같이 쓰는 것이 주도적인 거잖아. 여덟 글자는 다 따로따로인데 벌써 두 개가 합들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이거, 이 사주는 이것만 가지고 얘기하면 끝이야. 정인 플러스 식신. 우리 선생님들은 지정학적으로 다 우리가 남북이라고 하는 자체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남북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세계 속에서 남북 얘기하는 거라고. 이게, 이게 서로 대치되는 상황. 이게 주된 거라고. 그래서 이런 걸 갖다 이렇게 설명해낼 수 있는 것, 이게 합을 공부하는 이유예요.